코코리의 컬러 라이브러리 컬러와이. 안녕하세요, 코코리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이라면 분명 퍼스널 컬러에 관심이 아주 많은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퍼스널 컬러를 한 번 이상 받아본 분들이 많을 거고요. 맞나요? 그렇다면 퍼스널 컬러를 받을 때 어디까지 알고 싶으세요? 그리고 퍼스널 컬러를 받으면서 어디까지 질문해 보셨나요? 패션이랑 메이크업 컬러는 우리 일상과 아주 밀접하고 또 매일 선택을 해야 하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짚고 넘어가야 하는 거고요. 그 외에 퍼스널 컬러로 어디까지 답을 듣고 싶으세요? 오늘은 퍼스널컬러 전문가의 역할 과연 어디까지인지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액세서리 무슨 색이 잘 어울릴까요? 골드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실버도 하고 싶고 요즘에는 로즈 골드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저는 컬러 렌즈요. 저 회색 렌즈 껴도 되나요?
이번엔 시계추를 바꾸려 하는데 무슨 컬러가 좋을까요?
고객들을 만나다 보면 가끔 헉, 이런 것까지 질문을 하다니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마치 퍼스널컬러 전문가가 패션도 전문가고 메이크업도 전문가고 헤어, 네일, 이미지 메이킹 등등 이 모든 분야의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거든요. 워낙 모든 분야에 접목 가능한 게 바로 컬러고 어디든 컬러가 쓰이지 않는 곳은 없기도 하고요. 퍼스널컬러가 한 사, 오 년 전부터 패션 뷰티 시장에서 급부상하면서 특히 이런 분위기, 뭐 퍼스널컬러 전문가가 모든 분야의 전문가라는 이런 생각들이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퍼스널컬러 전문가도 자신만의 only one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고객들도 퍼스널 컬러를 받을 때 어디까지가 퍼스널 컬러의 영역이다라는 틀이 생긴다고 봅니다.
디자이너가 무에서 유를 만들어 놓은 어떤 수많은 유들 가운데서 새로 조합을 해서 네. 새로운 유를 만들어내는 네. 직업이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한 호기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결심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든 해야지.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강인해졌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정샘물입니다.
손톱이라는 작은 공간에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에 대한 가치를 더 느끼는 것 같아요.
많은 헤어 디자이너 분들 중에서 본인이 아직도 어, 나는 기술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은 어떤 테크닉과 디자인과 예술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군이긴 하지만 어, 우리는 디자이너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똑같은 물체에 똑같은 디자인을 생산하진 않잖아요.
제가 우리 직원들이나 수강생분들한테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only one을 갖춰라. 그리고 거기에 plus one을 해라. 저는 컬러가 only one이고요. 심리가 plus one입니다. 컬러의 심리를 접목해서 코코리 퍼스널 컬러 시스템을 개발을 했고요. 앞서 영상으로 보신 전문가들 역시 패션, 메이크업, 헤어, 네일이라는 각각의 only one이 있습니다. 뭐 김성일 씨한테 가서 저 퍼스널컬러 찾아주세요 하지 않고 차홍 씨한테 가서 저 메이크업 해주세요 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오랫동안 한 분야에서 경력을 쌓아온 전문가들이다 보니 관련 분야에 대한 이해나 보는 눈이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크겠죠. 그래도 분명히 명확한 자신만의 전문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코코리 직원들도 각 분야별로 전문가가 따로 있습니다. 패션, 메이크업, 이미지 메이킹, 헤어 파트를 only one으로 갖고 컬러를 plus one으로 활용해서 퍼스널 컬러를 진행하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는 퍼스널컬러 전문가들이 이렇게 포지셔닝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선 자신이 메인으로 갖는 분야가 있고요. 여기에 컬러를 배우고 훈련해서 플러스 하는 거죠. 그래서 메인 분야가 예를 들어 패션이라면 컬러를 접목해서 고객에게 패션에 있어서 확실하게 솔루션을 주는 겁니다. 다른 분야 역시 마찬가지고요. 컬러가 메인이라면 여기에 어떤 분야를 플러스로 가져갈 건지를 정해서 충분히 훈련을 하는 겁니다. 약은 약사에게, <laughs> 진료는 의사에게라는 말이 있죠. 관련 분야지만 확실하게 분업이 되어 있듯이 퍼스널 컬러도 다른 전문 영역과의 관계를 의사와 약사처럼 가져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저는 컬러 렌즈요. 저 회색 렌즈 껴도 되나요?
제 퍼스널 컬러는 뭔가요?
저한테 맞는 액세서리 컬러 좀 찾아주세요.
코코리에 상담을 오거나 수업을 받는 분들 중에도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어, 나는 메이크업 전문가인데 자꾸 퍼스널 컬러를 물어본다. 나는 퍼스널 컬러에 별로 관심이 없고 내 것만 잘하고 싶은데 고객들이 자꾸 퍼스널 컬러를 찾으니까 이걸 꼭 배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든다. 또는 퍼스널컬러 숍을 창업한 분들 중에서도 다른 데는 이런 것도 찾아주고 저런 것도 해주고 이런 것도 한다는데 저는 지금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곳들 보니까 제가 추가로 뭔가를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뭔가 많이 해주는 곳을 더 좋아하고 찾아가지 않을까요? 라고 불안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혹시 이 영상을 보는 퍼스널컬러 전문가분들 중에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다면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가진 조건에서 충분히 전문적인 역량을 발휘하고 또 하나라도 고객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고객들이 퍼스널 컬러를 알아도 그걸 백 퍼센트 다 쓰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취향과 맞는 부분만 취사 선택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많은 정보를 주기보다 정확하고 확실한 그리고 실천 가능한 정보 하나를 주는 것이 더욱 바람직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퍼스널컬러 분야도 좀 더 세분화가 될 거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생각하는 퍼스널컬러 전문가의 역할이란 그 분야 전문가들에 의해서 세팅이 됩니다. 결국 퍼스널컬러 전문가들이 어떻게 퍼스널컬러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 어떻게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고객들 개인마다의 티피오가 생기면 일단 퍼스널컬러 전문가는 컬러를 추천하고 패션, 메이크업, 헤어 스타일링, 이미지 메이킹 등은 또 각각의 전문가에게 그 역할을 넘기는 겁니다. 그러한 프로세스와 시스템이 소비자에게는 물론이고 퍼스널 컬러와 관련 분야 전문가들에게도 또 크게 보자면 관련 산업 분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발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오늘 퍼스널컬러 전문가의 역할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건 전문가들 각자의 only one과 plus one이 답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봄으로만 스타일링 해야 될까요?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코코리의 컬러 라이브러리 컬러와이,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